앞서 강의에서 법인카드 내역 목록에 카드 번호와 사용 부서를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사용 실적 분석에 정해져 있는 양식에 맞게끔 부서별, 월별 사용 금액이 얼마인지 집계를 내야 됩니다. 집계를 낼 때 필요한 함수는 SUMIFS 함수를 사용을 해도 괜찮은데 SUMIFS 함수 사용을 하려면 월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로우 데이터인 법인카드 내역에는 거래 일자가 있지 월 데이터는 없습니다. 월 데이터를 만들어내야 SUMIF 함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번거로워지겠죠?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 피벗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월별로 부서별로 사용 금액의 합계를 먼저 구하고 그 데이터를 우리 회사에 사용하는 사용 실적 분석 양식에 맞게끔 데이터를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GETPIVOTDATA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피벗 테이블에서 만든 데이터를 끌어오는 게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먼저 피벗 테이블을 만듭니다. 법인카드 내역 시트에 데이터가 있는 자리를 클릭한 후 Ctrl A로 범위를 지정을 합니다. 피벗 테이블은 삽입 메뉴의 피벗 테이블. 자, 클릭하면 지정된 범위가 피벗 테이블 사용 범위로 설정이 됐습니다. 어디에 만들 거냐? 새로운 워크시트에 만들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현재 시트 앞에 새로운 시트가 생성이 되고 거기에 피벗 테이블 위치와 레이아웃이 생성이 됩니다. 피벗 테이블은 처음에 만들면 위치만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편집을 하기 위한 상단의 피벗 테이블 도구라 해서 분석과 디자인, 요거는 2010 버전과 2016 버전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 2010과 2016이 다른데 기능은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피벗 테이블 필드라고 하는 항목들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마우스 커서가 이 사각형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제가 사각형 바깥쪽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상단의 메뉴와 오른쪽에 작업창이 사라지죠. 다시 사각형 안쪽을 클릭하면 다시 나타납니다. 그래서 피벗 테이블의 모든 항목을 다 쓰시려면 마우스는 사각형 안쪽에 커서를 클릭해야 목록과 메뉴가 이렇게 보인답니다. 피벗 테이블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부서별로, 월별로 사용 금액의 합계를 구하기 위해서 거래 일자를 열로 드래그합니다.
그 다음 사용 부서를 행으로 드래그합니다. 금액을 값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부서별, 월별 사용 금액의 합계가 계산이 되었죠. 2016 버전은 날짜 데이터를 행이나 열 레이블로 가져가면 자동으로 월별 집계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근데 2010 버전은 이렇지 않고 날짜 데이터가 모두 옆으로 나열이 될 겁니다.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어차피 그룹을 해서 월 데이터만 보이게 할 예정입니다. 자, 그룹을 하겠습니다. 월 데이터가 보이면 월 데이터 클릭, 날짜가 보이면 날짜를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그룹. 그룹의 단위를 월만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월별 그룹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죠. 2016 버전도 월별로 그룹이 되어 있지만 그거는 월과 일 데이터가 한꺼번에 다 보이는 거라서 완벽한 월 데이터의 그룹이 필요하답니다. 이렇게 그룹을 하고 나면 2010 버전이나 2016 버전이나 피벗 테이블의 결과는 동일해질 겁니다. 이 피벗 테이블의 집계 데이터는 편하고 좋은데 우리 회사 사용하는 집계 양식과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 회사에서 보고용으로 쓰는 실적 분석 양식은 이 양식이에요. 이 양식대로 만들어야 돼서 방금 만든 피벗 데이터의 데이터를 그대로 끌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경영관리팀의 1월 데이터 가져옵니다. 경영관리팀의 1월 데이터가 들어갈 자리를 클릭하고 등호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놓은 시트를 클릭한 다음 경영관리팀의 1월 데이터를 클릭합니다. 자, 엔터 누르면 데이터가 그대로 넘어오죠. 그리고 이 셀의 수식을 옆으로 복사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입력되는 형태의 수식이 일반적인 수식하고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낯설게 GETPIVOTDATA라고 하는 함수가 들어가 있네요. 일반적인 이퀄 셀 주소의 수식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GETPIVOTDATA라는 함수의 특징을 알아야 되겠고 여기에 무언가를 변경을 하게 되면 수식을 복사로서 2월과 3월 경영관리팀이 아니라 연구개발팀, 마케팅 이렇게 데이터를 바꿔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GETPIVOTDATA라고 하는 함수의 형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ETPIVOTDATA라는 함수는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서 어떠한 데이터를 가지고 올 때 사용되는 함수랍니다. 지정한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가지고 오면 자동으로 GETPIVOTDATA라는 함수가 생성이 되는데 이 함수는 타이핑을 하기보다는 셀에 수식으로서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진답니다. 인수가 조금 많죠. 인수를 하나씩 순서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액이라고 하는 이 인수는 피벗 테이블을 만들 때 값으로 들어가는 필드 명이에요. 지금 만든 피벗 테이블에 값이라고 하는 부분에 합계 금액 들어가 있죠. 금액이란 필드를 값에 갖다 놨기 때문에 맨 앞에 금액이란 필드명이 보이는 겁니다. 두 번째, sheet1 A3라고 하는 거는 피벗 테이블이 작성된 위치입니다. 시트 1이라고 하는 시트가 새롭게 삽입되고 A3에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피벗 테이블 작성 위치가 시트명과 주소로 나와 있는 겁니다. 이 두 개에 해당하는 인수값은 바뀔 게 없습니다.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인수가 수정을 해야 되는 인수인데 그 다음 인수는 두 개의 인수가 세트예요. 거래 일자와 1이라고 하는 거는 거래 일자라는 필드의 1월 조건, 부서명 경영관리팀은 부서명이라는 필드의 경영관리팀 이렇습니다. 여기서 1월이 2로 바뀌려면요. 1월 데이터가 2월 데이터가 바뀌려면 요 1이라고 하는 숫자가 바뀌어야겠죠. 경영관리팀을 다른 부서로 바꾸고 싶으면 경영관리팀이라고 하는 이 부서명을 다른 부서로 바꾸면 다른 데이터를 가지고 오겠네요. 그래서 GETPIVOTDATA라고 하는 함수에서 우리가 변경을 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1이라고 하는 월과 경영관리팀이라고 하는 부서로. 이걸 무엇으로 변경을 해야 되느냐? 지금 만들고 있는 이 표에 1월이 입력되어 있는 셀 주소, 그 다음 경영관리팀이 입력되어 있는 셀 주소로 바꿔주면 수식을 복사했을 때 자동으로 셀 주소 값이 바뀌니까 다른 부서, 다른 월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다만 수식을 오른쪽으로 아래쪽으로 크로스 복사를 해야 돼서 1월은 행고정 혼합, 경영관리팀은 열고정 혼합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혼합 참조를 이용해서 인수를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엑셀 화면으로 가서 1월에 경영관리팀의 GETPIVOTDATA 함수 수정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1이라고 하는 숫자를 삭제한 후 1월이 입력되어 있는 셀을 클릭을 해줍니다. 열고정, 행고정 혼합을 해야 돼서 F4를 두 번, 4를 고정합니다. 사용할 부서 3개가 모두 4행에 있으니까. 그래서 D4 셀을 입력을 하되 4행 고정. 그 다음 경영관리팀을 지우고 경영관리팀이 입력된 셀을 클릭합니다. 모든 부서는 C라고 하는 열에 존재합니다. 열고정해야 되겠네요. F4를 한 번, 두 번, 세 번. 열고정 혼합으로 이 경영관리팀이라고 하는 셀 주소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면 수식이 변경이 되죠. 이렇게 변경된 수식은 드래그해서 복사를 하면 2월 데이터, 3월 데이터로 바뀐답니다. 테두리 선 살리려면 서식 없이 채우기.
아래쪽으로도 끝까지 복사하겠습니다. 합계 전까지 드래그합니다. 테두리 선 살리기 위해서 서식 없이 채우기. 소계는 에러가 납니다. 이건 다시 합계를 구해야 돼서 소계는 지워주고, 그룹 임원실도 에러가 났습니다. 그룹 임원실은 왜 에러가 났느냐? 병합이 되어 있는 셀입니다. 병합이 되어 있는 셀은 셀 데이터가 이 C열에 있는 게 아니라 셀 데이터가 B열에 존재하는 겁니다. 수식이 C열로 되어 있어요. C12로 되어 있죠. 요거를 B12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열고정 혼합으로 지정을 해서 병합이 되어 있는 셀이기 때문에 그러하답니다. 옆으로 복사를 하면 에러가 해결이 되죠. GETPIVOTDATA 함수를 수정을 해서 피벗에서 만든 데이터를 그대로 내가 사용하는 양식에 연결을 시켜준 겁니다. 소계와 합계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기획개발 그룹 범위를 지정한 후 컨트롤 키 누르고 마케팅 그룹, 컨트롤 키를 누르고 그룹 임원실. 그 다음 홈이나 수식에 있는 자동 합계 한 번만 눌러주면 합계가 나오죠. 그 다음 최종 합계는 그룹 임원실은 sum이 아니라 한 개의 값이라서요. 자동 합계로 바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불편하더라도 덧셈을 해야 되겠네요. 그룹 임원실도 합계가 있다면 자동 합계로 한꺼번에 구해주지만 그룹 임원실이 합계가 없는 하나의 데이터다 보니까 자동 합계로 소계, 소계, 하나의 데이터 이렇게 합계를 구하는 게 힘들답니다. 자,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복사하고 서식은 빼고 복사하겠습니다. 법인카드 사용 실적을 부서별로 월별로 집계가 끝났습니다. 이 데이터는 시트 1에 있는 피벗 테이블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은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원본 데이터를 다시 끌어와서 집계를 내주죠. 그리고 그 데이터가 수식에 의해서 사용 실적 분석 시트로 넘어가는 겁니다. 피벗 테이블로 만들어 놓은 이 시트의 내용은 숨겨놨으면 더 좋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시트도 숨겨주면 여기에 법인카드 내역의 로우 데이터와 사용 실적 분석의 결과가 이렇게 보이기도 하겠죠. 피벗 테이블 시트는 새로 고침할 때만 잠시 또 숨기기 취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법인카드 내역 목록을 편집을 해서 부서별로 월별로 사용 금액을 집계하는 거를 피벗 테이블과 GETPIVOTDATA 함수를 이용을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